The Titans do it. They are going to the grand finals.
저는 그 뉴욕이랑 마지막 그 승자전 결승에서 리장타워에서 둠피스트 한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Foxhole going in. The Titans can actually turn this around. Massacre indeed.
한타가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학살이가 둠피스트로 두 명을 자르면서 한타를 이기게 되는 장면이 있었는데
처음으로 나노 겐지를 가면서 민수의 이엠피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좋은
민수 형인데.
내가 후렉
아니었어?
후렉 아니야? 후렉?
썼지.
충이 형 아니야? 후렉이잖아, 후렉.
아, 맞아?
저 누구야? 후렉, 후렉.
누구야, 누구야?
어, 어, 이거 이거 아래로 빨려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?
이거 그 바닥 자탄 아니야? 어, 바닥 자탄이다.
와, 민수야. 야, 민수야 진짜 못한다.
자탄 시점 뭐야? 자탄 시점.
와, 민수야.
나 이거 너무 억울했잖아.
이거 그 낙사 노린 거잖아.
근데 뭐 상대 궁도 빠졌으니까.
쟤네도 당황했네.
저는 지금이 제일 기억에 남죠. 왜냐하면 오버워치 리그 grand final 결승 진출했으니까.
저 자리가 사실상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보여지는 자리잖아요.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생각나는 자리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어요.